여러분, 제가 저번에 진짜 설레는 일이 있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요.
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여행에 더 미쳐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친구들도 거의 안 만나고 이런 연락만 주고받았죠. 그러니까 점점 멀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그때였어요. 와, 진짜 감동 아니냐고요. 이거 진짜 설렘 포인트. 이렇게 삼성화재 보험 선물하기를 통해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선물 받은 해외여행 보험뿐 아니라 다양한 보험 상품들도 선물이 가능하더라고요. 여행, 운전, 골프 등 상황에 맞게 각각 해외여행 보험, one day 자동차 보험, 골프 보험 등을 선물할 수 있고요. 이름과 전화번호만 알면 간단하게 선물할 수 있고 선물 받는 사람은 문자로 가입할 수 있어서 부모님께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문구도 전달할 수 있고 여러 명에게 동시에 선물할 수도 있으니 여러분도 주변에 해외여행 가는 친구나 가족들이 있으면 삼성화재 해외여행 보험 선물하기 꼭 이용해보세요.